오늘은 요셉에 대한 축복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12 아들 중에 영적인 축복을 받은 아들은 네 번째 아들 유다 아들이었습니다. 유다에게서 여러분 실로가 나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왕의 규가, 왕이 들고 다니는 그 지팡이가 절대로 유다를 떠나지 않겠다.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는다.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육적인 복을 받은 그런 아들은 따로 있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이미 두 배의 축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미 야곱의 양자로 입양되어서 두 아들의 몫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므낫세 지파는 가나안 땅 동쪽에도 땅을 받았고 가나안 땅 요단강을 통해서 중심으로 해서 서쪽에서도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도 여러분 에브라임 족속은 장자의 축복을 받은 자답게 북쪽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큰 지파로, 핵심이 되는 지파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땅도 크게 받았고 인구도 거의 제일 많았고 물질적인 풍요도 있었고, 여러분 야곱의 12지파들 중에 그야말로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는 핵심이 되는 지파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면 참으로 좋을 텐데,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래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어떻게 쓰임받았습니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받았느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받은 것을 가지고 어떻게 쓰임받았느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물질적인 축복을 많이 받아서 썩어졌습니다. 타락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지 않은 므낫세 반 지파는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않아서 나중에 루벤 지파나 갓 지파처럼 유야무야 사라지게 됩니다. 에브라임도 통일 이스라엘의 어떤 분단이 되는 원흉이 되는 지파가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심지어 북쪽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산당을 지어놓고 하나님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였습니다. 무슨 전쟁만 벌어지면 힘이 가장 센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그 전쟁에 참전하지 않은 아주 여러분 부지기수입니다.
나중에 여러분 전쟁에서 다 이기고 나면은 그때 가서 이 전쟁이 어떻고 저쩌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전리품 같이 나누자고 했던 지파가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편하고 쉽고 빠르고 누리는 일에 익숙해져서 몸을 굉장히 많이 사렸던 지파, 에브라임 지파. 여러분, 요셉 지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세속적인 복락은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 그것으로 끝나버리고 말았어요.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육적인 복락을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는 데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누리는 것으로만 여러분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원리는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 많지는 않지만 육적인 복락을 주신 것들이 더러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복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적인 복락, 세속적인 그런 복, 여러분 안 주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한 복락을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왜 육적인 복, 세속적인 복을 주셨겠느냐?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묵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또 다른 어떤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방법으로 그 육적인 복과 세속적인 복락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도록, 하나님 나에게 믿고 맡겨주신 그 사명, 그 직분 합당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런 세속적인 복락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육적인 복을 영적인 복으로 전환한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육적인 복을 많이 받았으면 우리가 이 육적인 복을 영적인 복으로 전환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이 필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웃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예배죠. 예배. 영과 진리를 다한 예배, 진정을 다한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세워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세워놓는 것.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예배라고 합니다. 하나님 늘 의식하면서 하나님 생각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생각나게 하는 삶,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배의 삶입니다. 그러면 내가 추구해야 할 인생의 방향과 방법이 분명해집니다. 여러분, 그 분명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두 번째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극진히 이웃을, 지체를 섬기되 생색 없이, 대가 없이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적인 것이, 육적인 복락이 영적인 복이 되려고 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남을 위해서 사용하면 여러분, 그것이 육적인 복이 영적인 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요셉은 무성한 가지라고 그랬어요. 잎이 무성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잎이 무성하다고 그랬어요. 그 무성한 잎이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사람의 담을 넘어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거 먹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왜 담을 넘기겠습니까? 그 사람도 먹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잎과 우리의 가지를, 우리의 열매를 담 넘어가게 하신 거예요. 그 사람 먹으라고. 그 사람 먹으라고. 왜 내 거 먹느냐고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잎도 무성하고 가지도 무성해서 다른 사람의 담을 넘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고아도 먹고 나그네도 먹고 과부도 먹고 이웃도 먹고 누구나 다 와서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내 거, 내 땅, 내 사람 밤낮 이러고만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이 벌어지면 꼼지락거리면서 전쟁에 나서지도 않고, 전쟁 다 끝나고 나면 뒤늦게 와서 참견하고 전리품도 같이 나누자고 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요셉하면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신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나중에 요셉만 따로 불러서 장자의 축복을 주었습니다. 야곱 가문의 하나님 언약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두 아들들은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분명한 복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육적인 복, 세속적인 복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무려 요셉의 아들들이, 요셉의 아들들인데, 요셉의 자손들인데 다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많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나마 주신 육적인 복이 있습니다. 세속적인 그런 복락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얼마이든 간에 그것을 주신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것을 나를 위해서 쓰고 소모하려 해버리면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눔이 있어야 돼요.
나눔이 있어야 돼요. 섬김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남을 위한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육적인 복락을 주셨는데 이 육적인 복락이 영적인 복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그 복락을 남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복락이 됩니다. 여러분, 경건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경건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이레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부족하다 생각하면 여러분, 아유, 부족한 거 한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더 작은 교회에 비해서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눌 수도 있어야 되고 베풀 수도 있어야 하는 것이죠. 3층에 하나님께서 예배당 자리를 허락해 주셨는데 키즈 카페가 아무것도 이렇게 손대지 않고 그냥 다 나가버렸어요. 그대로 놓고 나갔습니다. 쓸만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교회가 쓸만한 그런 것들은 이미 다 빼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쓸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는 지인 목사님에게 우리보다 좀 더 어려운 그런 교회에게 와서 갖고 갈 거 있으면 다 갖고 가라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사모님하고 성도들이랑 몇 명이서 이렇게 와가지고 싹 쓸어갔어요. 싹 신나게 두 차례나 와가지고 뭐 그릇이니 뭐니 이런 거 다 가지고 가셨어요. 애들 장난감 같은 것도 다 갖고 갔어요. 여러분, 그것을 보던 어떤 분이 야, 이레교회도 어려운 교회인데 아이고 염치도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나눴는데 누군가가 신나게 행복해하면서 그거 가져가니까 여러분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좋죠. 우리 교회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 그렇게 덥고 그렇게 더럽고 그렇게 지저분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신나게 막 하하하 호호 하면서 이것도 갖고 가자 저것도, 목사님 이것도 갖고 가도 돼요? 아, 갖고 갔어요. 얼마나 신나게 갖고 갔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제 맥주감사주일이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맥주감사주일 감사헌금, 여러분 맥주감사주일에 감사헌금 선교지에 다 보내잖아요. 예. 전액 다 보낼 뿐만 아니라 우리 선교비에서 조금 더 보태가지고 모자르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보내게 됩니다. 감사헌금이 얼마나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5곳의 선교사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여러분 5곳의 선교지는 우리보다 어려운 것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보다 어려운 곳이에요. 다 이제 선교를 시작하는 그런 단계들입니다. 선교사님들이 다 40대, 50대, 40대 되시는 선교사님들이.
그 불모지와 같은 그런 곳에서 이제 막 언어 연수 끝나고 현지에 이제 파견이 되어가지고 정말로 코가 빠지게 진짜 열심히 선교하고 계시는 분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선교사님들이 무엇을 했느냐, 어떤 사역을 하느냐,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관심을 가질 일이 아니에요. 선교사의 이름으로 그 지역에 가서 숨만 쉬고 있어도 여러분 그것은 선교예요, 선교. 왜요? 현지인들이 그분들에게 선교사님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육적인 복락, 그 세속적인 복락이 영적인 복락, 신령한 복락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서 이웃을 향하여 섬기고 나 자신의 자람과 성숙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요셉을 축복했던 그 원래의 놀라운 복락이 우리의 삶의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복락이 이웃의 담을 넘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그네도 먹고 여러분 고아도 먹고 과부도 먹고 이웃도 먹을 수 있는 우리의 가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육적인 복락이 영적인 복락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레교회를 통해서 많은 곳에 여러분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입만 즐겁고 나만 평안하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헌신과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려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을 터이온데 아버지, 우리의 코끝에 생명 호흡을 아버지 연장시켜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터이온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 그 뜻과 그 계획하심을 선명하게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직분, 아버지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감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날마다 상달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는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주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이레 가족들 현장에 모여서 아버지 마음을 다하여 같이 기도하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 아버지 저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크고도 놀라운 사랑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이레 가족들 아버지 있는 그곳에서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주의 역사 아버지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갈 때마다 아버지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아버지 원하는 것이 무엇일지 날마다 아버지 묵상하며 아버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변하고 쉽고 빠르고 누리는 곳으로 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비록 광야길이라 할지라도 거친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아골골짜기라 할지라도 사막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 우리의 사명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그곳으로 다름박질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육적인 복락이 영적인 복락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에게 하나님 아버지 허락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결단코 인색함으로 말미암아 아끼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자기의 사명, 자기의 위치, 자기가 해야 할 일들 아버지 정말로 놓치지 아니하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내 입만 즐겁고 변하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어라. 하나님 아버지 나의 헌신과 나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누군가의 생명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공동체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주의 사랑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복락이 생명을 살리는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이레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몸 아파 신음하는 영혼들 하나님 아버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하여 주시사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 나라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받고 있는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아버지 오고 오는 모든 소문들의 소식들이 하나님 아버지 좋은 소식들만 올려 아버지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 어린 심령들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심어지게 하여 주시오며 어린 시절부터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주인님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분 아버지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어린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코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상처가 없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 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연로하신 우리 성도님들 함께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기력이 쇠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모세처럼 아버지 지혜와 온순함이 아버지 정말로 온 지면에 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무더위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어진 사명, 기도의 사명, 섬김의 사명, 칭찬의 사명 아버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 없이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남을 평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말씀으로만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감동받고 아버지 날마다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원근각지에 있는 모든 이레 가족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 아버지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신령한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이 아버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 아버지 맡겨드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